자, 이제 교과서에 있는 예제 문제를 우리 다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예제 일 번. 자, 예제 일 번 문제를 보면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어, 일단 완전제곱식으로 바꿔서 꼭지점을 구해야겠지. 자, 해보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사의 절반은 이지. 이를 제곱하면 사를 더해주고 빼줘. 그래서 더하기 일. 이렇게 되면 요 세 개는 완전제곱식. 그래서 x 마이너스 이 제곱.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그래서 꼭지점은, 꼭지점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삼이에요. 자, 꼭지점 구했으니까 이제 꼭지점의 x좌표 이가 요 주어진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자. 이가 어, 들어가 있네요. 일과 사 사이에 들어가 있잖아요. 아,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은 최소값이 되는 거죠. 최소값이야 최대값이야 얘들아. 여기 x제곱의 계수가 양수잖아요. 양수면 아래로 볼록하니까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최소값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최대값 어떻게 구한다고? 자, 여기 범위에서 보면 이를 기준으로 사하고 사까지 몇 칸? 두 칸이잖아. 일과 이는 몇 칸? 한 칸. 그럼 이를 기준으로 어디가 더 멀어? 사가 더 멀죠. 두 칸이니까. 아, 그래서 그러므로 x가 사일 때, 사일 때 최대값을 갖는 거예요. 최대값. 그럼 x에다 사를 대입해보자 얘들아. 자, x에다 사, 여기다 사를 대입해보면 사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러면 얘는 얼마야? 이 제곱하니까 사죠. 그지? 빼기 삼은 일. 그래서 최대값은 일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예제 이 번 문제 볼까요? 자, 예제 이 번. 예제 이 번은 어, 응용 문제네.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볼까? 길이가 사십 미터인 철망을 이용해서 직사각형 모양의 가축우리를 만드는 거야. 근데 가능한 넓게 만든대. 그래서 가축우리의 최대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단, 철망의 두께와 폭은 고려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 어, 선생님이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그럼 이해를 좀 해주세요. 자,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 있다고 해보자. 그러면 일단 여기, 여기가 x라고 놔봐. 그럼 여기도 x지.
그러면 사십 미터 중에서 사십 미터 철망 중에서 X 하나 사용했고 또 X 사용했지. 그러면 사용하고 남은 철망의 길이가 얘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아, 그러면 이제 여기 세로의 길이, 세로 여기를, 요 길이 서로 같지. 여기도 이제 철망을 쳐야지. 똑같으니까 요걸 나누기 이 하면 되겠지. 그래서 요거 나누기 이 하면 이분의 사십 마이너스 이엑스, 이거 약분하면 이십 마이너스 x. 아, 그래서 여기 세로의 길이 한 변당 이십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지. 이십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됐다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넓이지. 넓이 구하는 거, 넓이. 넓이. 자, 넓이 어떻게 구하지? 가로 곱하기 세로죠. 가로가 얼마야? x. 세로가 얼마야? 이십 마이너스 x. 그지? 이게 뭐야? 넓이야, 넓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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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이거 하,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이십 엑스 마이너스 x 제곱이죠. 그럼 얘는 뭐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야. 어? 위로 볼록하네? x제곱의 개수가 음수니까 그럼 최대값 같겠지. 뭐가? 넓이, 넓이의 최대값 같겠죠. 자, 그러면 뭐 한다고? 와, 완전 제곱식 꼭지점 구해야죠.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자, 여기서 또 완전 제곱식 바꿔주자. 이십의 제곱 얼마? 십이죠. 제곱하면 백. 백을 더해주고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마이너스 얘는 뭐야? 요거 정리하면 얼마야? x 마이너스 십 제곱이죠. 요거 완전 제곱식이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백은 쓸모없는 놈이니까 어, 곱해서 나가니까 플러스 백이 되는 거지. 그래서 꼭지점이, 꼭지점이 뭐냐면 십, 백이 되는 거죠. 위로 볼록하고. 자, 그러면 이제 정해진 뭐 x의 범위가 없잖아. 그럼 만들어야지. 왜? x는 길이잖아요. 길이니까 뭐야? x는 영보다 크죠. 그 다음 이십 마이너스 x도 영보다 커야겠네. 그럼 이거 둘 다 만족해야지. and의 개념이지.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아, 그래서 x는 일단 영보다 커야 돼. 여기서. 그 다음 이게 일로 넘어가면, 아, 넘어가면 이십보다 작아야겠죠. 그럼 x의 범위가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꼭지점 x좌표 십이, 요, 요 안에 들어가 있을까요? 십이? 들어가 있죠. 아, 그래서, 그래서 백이 최대값이 되는 거. 왜? 위로 볼록하니까. 그래서 최대값은, 최대값은 백이 되는 거예요. 자, 알겠습니까? 자, 쉽죠? 잉? 자, 또 다음 시간에 또 보기로 하죠. 얘들아, 안녕.